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주방을 환하게 밝히는 모카색 리빙센스 에어프라이어. 58% 놀라운 할인으로 38,450원에 만나보세요. 2L 용량으로 넉넉하게 요리하고 간편하게 건강한 식탁을 완성하세요. 4위입니다. OYEAH 저소음 에어프라이어 4.5L. 놀라운 70% 할인. 즉시 발열, 간편 세척으로 요리가 즐거워져요. 예쁜 흰색 디자인에 37,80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쿠쿠 간편세척 에어프라이어 7L. 편리함과 건강한 요리를 동시에 넉넉한 7L 용량으로 온 가족을 위한 요리가 가능해요. 간편 세척 기능으로 뒷정리 걱정 없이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84,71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쿠첸 에어프라이어 5L COV-D050G. 놀라운 50% 할인으로 득템하세요. 넉넉한 5L 용량의 그레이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를 살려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쿠쿠 스테인레스 오븐형 에어프라이어 18L로 요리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넓은 용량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